1월 셋째 주 용인시 주간뉴스 브리핑입니다. 3대가 독립운동에 투신한 오희옥 애국지사의 자택이 반도체클러스터 부지에 편입되면서 철거 위기에 놓이자 용인시가 지역기업 및 보훈단체와 힘을 모아 재건립하기로 했습니다. 시는 반도체클러스터 안에 독립운동 역사공원을 만들고 그 안에 각계각층의 힘을 모아 오 지사의 집을 새로 지을 예정입니다. 용인시가 올해 경기도 종합체육대회에서 활약할 자원봉사자 2,000명을 모집합니다. 모집 대상은 4월 열리는 제68회 경기도체육대회와 제12회 경기도 장애인체육대회에서 활동할 자원봉사자로 만 18세 이상 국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2월 15일까지 용인시 자원봉사센터로 신청하면 됩니다. 창의적이고 자율적인 청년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용인시가 2022년 청년 커뮤니티 지원 사업에 참여할 팀을 모집합니다. 대상은 관내에 거주하는 만 18세에서 39세 이하 청년 3명 이상으로 구성된 모임이며 선정된 팀에게는 활동비를 지원합니다. 활동 분야는 문화예술, 자원봉사, 취·창업 등입니다. 용인시는 건축물 붕괴나 화재 등의 재난사고를 사전 예방할 수 있도록 5층 이하 건축물 허가 시 구조와 화재 안전 분야를 중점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 검토 대상은 건축법상 건축구조기술사가 구조 설계를 하지 않아도 되는 연면적 200제곱미터 이상 2층에서 5층까지의 건축물입니다. 경력 단절 여성과 청년, 중장년층 등 다양한 계층의 구직난을 돕기 위해 용인시가 올해 10개 분야 공공일자리 1,300여 개를 마련했습니다. 주요 사업은 지역공동체 일자리, 용인형 일자리, 희망드림 일자리 등이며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 65% 이하의 저소득층과 장애인, 6개월 이상 장기 실직자, 결혼이민자 등입니다. 용인시가 처인구, 기흥구 등 어린이보호구역 102곳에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교통안전시설물을 설치했습니다. 특수 콘크리트에 노란색 도료가 도포돼 내구성과 시인성이 뛰어난 옐로카펫과 과속 방지턱, 고원식 횡단보도가 설치됐습니다.
사람 중심, 새로운 용인.